심심한 사과입니다. 일단 잠 좀 깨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심심한 사과입니다. 제가 또 한 주간의 출근룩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번과 마찬가지로 여전히 별거 없긴 하지만 확 더워졌잖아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여름을 맞이한 기념으로다가 비비드하고 다채로운 컨셉으로 출근룩을 한 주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것도 몇 번 찍다 보면 제 옷이 동나가지고 못 찍을 수도 있어요. <laughs> 완전 화려한 옷을 선호하는 건 아니지만 다양한 색깔의 옷은 또 선호하거든요. 이번 기회에 제가 가지고 있는 옷들 중에 좀 색이 다양한 것들을 잘 조합시켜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심심한 사과의 work outfits of the week! 예! 얼굴 좀 마저 세팅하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앞머리가 대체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저 고데기는 영원히 못 친해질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약간 아침부터 머리가 좀 아파서 약을 먹었어요. <laughs> 오늘은 아주 빨강빨강한 옷을 입을 거예요. 약간 옛날에 소방, 소방차? 그룹 같은 느낌? 아무도 모르시려나? <laughs> 저, 저도 잘 몰라요, 사실. <laughs> 쨍한 컬러로 옷을 입으면 뭔가 좀 기분이 리프레시 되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월요일이니까 화이팅하는 마음으로 아주 빨갛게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입어볼게요. 일단은 그냥 잠옷을 입고 있죠. 바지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짜잔! 엄청 쨍하죠? 이런 쨍한 컬러를 좋아해요. 이거는 유니클로에서 샀던 건데 한 사 년 전에 산 거랍니다. 한번 입어볼게요. 두둔. 와우. 여기 위에는 그냥 기본으로 까만 티를 입어보려고요. 하나, 둘, 셋. 크롭티를 입었고 바지가 흘러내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벨트도 찼습니다. 여기에 지금까지도 많이 등장한 저의 피부 가방을 매면 완성입니다. 아, 목걸이도 해줄까요? 짠! 이렇게 마무리를 해봤고요. 엄청 간단하죠? 월요일은 무조건 편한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신발도 이렇게 그냥 쪼리 신었고요. 긴 바지를 입어도 덥지 않게 이제 크롭티를 입고 쪼리를 신고 딱 이 정도 밸런스가 오늘은 좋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이거 어떡할 거야? 아 짜증나요. 불타는 룩 출근해볼게요. 한 주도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의 포인트 옷을 가져와 볼게요. 오늘의 포인트 옷은 바로 이거예요. 되게 짧죠? 하지만 여기에 하이 웨이스트 반바지를 같이 입어보겠습니다. 이겁니다. 한번 입어볼게요. 짠! 여러분 저 이거 제 피부 가방 아니에요. 다른 가방인데요. 이거 가방 안이 되게 특이하거든요. 한번 보실래요? 짠! 엄청 특이하죠? 제가 예전에 일했던 회사에서 받았던 가방인데 어떤 작가님하고 콜라보레이션한 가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감이 되게 독특하면서도 실제로 보면 촌스럽지가 않아요. 이 안감의 색깔처럼 양말에도 이렇게 포인트가 있는 양말을 신었습니다. 이 뒤에 문구가 I am builder 라고 써있네요. 빌더? <laughs> 오늘의 룩 완성입니다. 출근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준비가 마쳤고요. 여러분 이거 양쪽에 이렇게 빨갛게 올라와 있는 거 절대 볼터치가 아니고 알레르기처럼 올라온 겁니다. 무슨 연지곤지 바른 것도 아니고 이거 보세요. <laughs> 화요일 아침 씩씩하게 한번 출발해보겠습니다. 출발? 출근! 여러분도 화요일 쾌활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 출근하겠습니다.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핑크핑크한 옷을 입어볼까 합니다. 그리고 신발이랑 가방도 조금 시원해 보이는 걸로 그렇게 한번 입어볼게요. 목이 잠기네요. <laughs> 그러면 빠르게 옷을 입어볼까요? 짜잔! 오늘 입을 옷은 바로 이겁니다. 이거 저번에 연두색 바지 입었던 거 혹시 기억나시나요? 그거랑 똑같은 세트거든요. 그때 색깔을 연두색, 분홍색 이렇게 두 개를 샀던 거예요.
이렇게 한번 입어볼게요. 짜잔! 여기 상의를 보시면 조금 특이하죠? 이렇게 단추로 잠그고 이걸 이렇게 쫙 조여가지고 여기 이렇게 끈으로 묶는 거예요. 사실 벨트를 안 하는 게 좋기는 한데 이 바지를 제가 하도 입다 보니까 좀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거 벨트 안 하면 여기까지 막 내려오거든요. 뭐 배꼽 다 보이고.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해줬습니다. 비비드 치고는 조금 파스텔 톤이지만 한번 이렇게 입어봤네요. 그러면 신발이랑 가방을 또 매치해볼게요. 짠! 어때요? 뭔가, 뭔가 밀짚 모자를 써야 될 것 같지 않나요? 오늘은 이렇게 하고 나갈 예정입니다. 요거는 동네에서 산 가방이고요. 안감이 되게 예뻐요. 안감이 되게 예쁘죠? 특이해서 사봤어요. 그리고 얘는 그냥 쇼핑몰에서 샀던 샌들인데 왜 그런 거 있죠? 밑창에 그 미끄럼 방지된 게 아무것도 없이 그냥 민자여가지고 그런 거를 비 올 때 신으면 너무 미끄러운 거예요. 세탁소에 밑창 깔아달라고 맡겼습니다. 여기 보이세요? 아니 되게 친절하게 이런 굽도 만들어주셨어요. 짱이죠? 마찬가지로 이 바지도 진짜 너무 편하답니다. 그래도 어느덧 수요일이네요. 아, 이번 한 주는 유독 좀 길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아닌가? 항상 그랬나? 그러면 오늘도 한번 활기차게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안녕! 수요일 화이팅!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한 주간 또 영상을 찍다 보니까 목요일이 되었네요. 오늘의 룩은 초록초록입니다. 한번 입어보고 올게요. 짠! 제가 이런 색깔의 초록색 옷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얘는 또 좋은 점이 엄청 얇고 차르르한데 여름에 입기 덥지 않나 싶을 수도 있지만 뭔가 에어컨 바람 밑에서 입긴 딱 좋아요. 저는 주로 회사 안에 있으니까 냉방병 방지 옷 느낌? <laughs> 그리고 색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작년 여름에도 엄청 잘 입었던 옷 중에 하나예요. 이 소재도 너무 좋고 대신 단점은 주름이 좀 잘 진다는 거? 그리고 이 바지는 요번에 사봤는데요. 하이웨스트 반바지고 약간 A라인으로 이렇게 된 바지인데 옆에 보시면 이렇게 트여있죠? 활동 가동 범위가 더 넓어지는 느낌? 앞바다리도 이렇게 할 수 있고요. <laughs> 앞바다리 집착. <laughs> 여기에다가 저는 오늘 끈 샌들을 신을 거고요. 목걸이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가방도 가져오겠습니다. Go go! Go go! 짜자잔! 이 친구 또 나왔습니다. 로마시대 신발 아니고요. <laughs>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샌들인데 이거를 실제로 끈으로 이렇게 제가 다 감아서 묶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감아서 짠! 비즈 목걸이에요. 요즘 좀 비즈가 많이 다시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어떻습니까? 뭔가 시원해 보이는 여름룩? 여름 출근룩. 어제 비가 왔어가지고 오늘 진짜 습하거든요. 그래서 달라붙는 옷을 입으면 불쾌지수가 올라가기 때문에 안 됩니다. 출근해볼까요? 저는 준비가 완료되었고요. 뒷머리가 점점 자라서 자갈치 머리처럼 되고 있네요. 쇼컷한 사람들의 공통점. 뒷머리가 뻗치기 시작하면 아, 미용실 갈 때가 됐구나 생각한다. <laughs> 진짜 습하네요. 빨리 회사로 갑시다. 출근하겠습니다. 안녕. 씻고 올게요. 금요일입니다. 예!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음, 저는 오늘 조금 늦잠을 잤기 때문에 빨리 준비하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파란색입니다. 짠! 이렇게 입어봤고요. 원래 더 쨍한 파랑을 좋아하긴 하는데 이번에 이 색깔도 되게 예뻐 보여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심플한 룩이죠? 여기에 이제 신발 신고 가방 들고 와보겠습니다. 얼른 올게요. 입고 왔습니다. 약간 저희 부모님 세대의 느낌 나지 않나요? <laughs> 여기 이만한 안경만 끼면 완전 딱! 오늘도 역시 완전 캐주얼한 룩이고요. 가방에는 곰돌이가 자기 머리를 떼고 있어요. 맨날 앉아있기만 하니까 앉아있을 때 편한 옷이 중요한 것 같아요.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러면 출근해볼게요. 이번 출근룩도 별거는 없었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러면 저는 출근해보겠습니다. 한 주도 고생 많으셨어요. 안녕.